의견.
어, 즐기는 사람들, 뭘 즐기는? 뭘 즐기냐면, 어, 풍부한 high grown Central American taste.
부유.
그죠? 즐기는데 뭘 즐기는 그런 높은, 높이 성장한 Central American이 뭐죠?
중앙아시아.
중앙 아메리카지. 중앙아메리카의 taste.
맛.
맛을 즐기는, 네, 그런 사람들은 should look no further. further하게 보지 말아야 된다. 아주 멀리서 볼 필요가 없다. 멀리 볼 필요가 없다. 멀리 보지 말아야 된다. 가까운 데 있다는 얘기가 보죠. 네, 자라지는데 어디서 자라지는 거야? 길러지는데 뭐부터?
희귀한, 다양한
희귀한 버라이어티, 종이죠. 이때는 희귀한 종으로부터 길러져서, 네, 뭐에? 뭐 게이샤 evergreen shrub에, shrub이 관목이거든요. 관목, 나무의 일종인데, 그죠? 관목. 근데 evergreen이니까 계속 evergreen 상록수라고 해서, 이거 왜 이래 이거. 네, 상록수라고 해서 왜 계속 푸른 소나무 같은 거 있지? 뭐 상록수의 관목의 종에로부터 길러져서, 근데 어디서? Elevation은 고도야. 고도 어디서? 고도 사천 피트에서 길러져서 코아바라는 것이 계속해서 뭐 하는 거야? Distinguish. Distinguish 구별하죠. 그 자체를 구별하죠. 근데 뭐, 뭘 가지고? 뭘 가지고 구별해? 그래, premium quality. Premium quality, quality 뭐니?
품질.
품질. 그래서 최고급 품질로 자기 자신을 구별한다는 말은 네, 딴 거랑 다르게 자- 품질 무지하게 좋다는 얘기죠. 그치? 왜 이래, 또. 네. 어, 그치? 네, 그 다음에 그 회사의 농장 어디에 있는?
그 회사 농장 질
네, 뭐 그란자의 그란자 위에 있는 그 plateau면 고지 고원을 얘기하는 거야. 이 고원에 있는, 네, 이거 이 농장은 심었는데 이 나무를 심었죠. 뭐 하고 뭘 가지고 심었어?
정부의 지지.
정부의 지지를 가지고 심었죠. 그래서 그래서 가지고 그러면서 가져오게 되는데 뭘 가져오게 돼? Botanical.
식물.
어, 그렇죠. 식물 식물의
식물의
버라이어티.
뭐라 종.
종, 다양함을, 다양성. 여기서 다양성이 어울리겠다. 식물의 다양성을 가져오는 거죠. 어디에? 이 지역에. 그죠? 그러니까 종, 종, 이 농, 농, 회사, company farm 이걸 심었나 보죠? 그죠?
그들.
네. 그들의 blend 혼합은 combine, 합, 합치는데, 뭘 합쳐? Intense. 강렬한
강렬한.
Tropical, 열대의 fruitness를 합치죠. Fruitness가 뭐겠니?
Fruit.
어. Fruit이 뭐지? Fruit?
과일.
과일. 네, 과일 맛을 네, 합치는 거죠. 네, 뭐랑 합치는 거야?
타트.
타르트. 그죠? 타르 시큼한
초콜릿.
시큼한 초콜릿 맛과 합치는 거죠.
근데 blend가 뭐예요?
그죠? Blend하고 혼합물 섞인 걸 얘기하는 거야. 그죠?
그 다음에 specializing 어디서 하면 원래 볼, 뭐, organically, organically 유기적으로 길러진 작은 규모의 로스팅에 전문을 하면서, 로스팅이 뭐니?
Specialize.
로스팅? 이게 로스팅이 로스팅 아니라 로스트 굽는 거 얘기하는 건데, 맞죠?
커피.
그걸 전문으로 하면서 그걸 전문으로 하면서 이 회사는 네, pride, pride 자랑스러워하는데 그 자신을 자랑스러워하죠.
이 회사는 제공했어. 아,
근데 뭐에 대해서?
그것의 콩.
그것에 그 콩, 커피콩 얘기하는 거지? 커피콩에 대해서 자랑스러워하는 거죠. 뭐 하는 것에 대해서? 그것이 신선하고 그리고 distinct, 어, 독특한 이런 얘기죠.
신선하고 구별, 구별되는.
어, 독특하고 구별되는 것에 대해서 자랑스러워하는 거죠. 어쨌든 단어가 좀 어려운 데가 많은데 어쨌거나 이거 다 전반적으로 뭐에 대한 얘기야? 광고죠, 그것도.
에이원?
중앙 아메리카의 맛을 맛보고 싶으면 멀리 가지 말고 이 회사의 걸 해라 이런 얘기잖아. 그치? A번 네, premium fruit 과일 뭐로부터의 이 Central America 과일 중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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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메리카로부터 과일 과일이 아니죠. 이 회사 거 즐기라는 얘기니까 뭐야? 답은
Innovative가 뭐예요?
혁신적인 혁신적인 기술을 네, 수확하는 기술. 그다음에 그다음에 establish 만들어진 집에서 길러진 사업, 그죠? 자리를 잡은.
D번, D번.
D번 높은 quality의 가공된 farm product. 답은 D번이죠. 품질이 좋은 가공된 농장 제품이 있다. 농산물이 있다는 얘기죠.